안녕하십니까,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아이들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이 오십이 번 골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현재 모주에 붙어있는 아이고, 선택을 하시면 커팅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바로 이 아이입니다. 어, 입장 전체적인 얼굴 반듯하게 잘생겼어요. 저 밑에 부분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보면 어, 입장 밑에 하나 정도가 살짝은 눌린 것 같은데 커팅해서 따로 심으면 얼굴 반듯하게 펴질 거예요. 큰 아이보다는 작은 아이를 어, 따로 심는 게 얼굴이 금방 활짝 펴, 활짝 펴, 펴니다. 그리고 이 입장을 보시면은 모두 다 복륜으로 발현됐어요. 제가 이렇게 얼굴 들어서 다시 한번 또렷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고정할 테니까 요 아이 입장 복륜 한번 다 확인해 주세요. 안쪽에 있는 입장, 아, 조금 더 들어가겠습니다. 안쪽에 있는 입장 그리고 밑에 있는 입장까지 모두 다 복륜입니다. 햇빛이 들어와서 복륜이 너무 잘 보이는 것 같은데, 이렇게 햇빛을 가려도 복륜이 또렷하게 잘 보입니다. 이렇게 햇빛을 내면 햇빛이 어, 복륜을 통과하면서 더 또렷하게 보여요. 이 아이 크기가 지금 자구인데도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에이 오십이 번 골드 다이아몬드 선택하시면 커팅하고 저희가 마데카솔 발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칠십만 원입니다. 에이 오십삼 번 환엽 마리아입니다. 어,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고, 얼굴 입장을 보시면은 입장, 입장 구성 좋아서, 어, 수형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그리고 입장 전체가 백금 발현 아주 완벽하게 잘 되어 있고, 입장 뒤에는 지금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있는데 이 자주빛 부분 모두 다 금, 백금 발현이에요. 요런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밑에 부분 보시면은 백금 발현된 거 다 확인 가능합니다. 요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렇게 더 예쁜 아이입니다. 요 자주빛, 자주빛 부분, 물든 부분 모두 다 백금 발현된 거예요. 요건 또 반대편 모습, 요것도 정면입니다. 굉장히 예쁘게 색감이 진짜 다른 아이보다 좀 더 예쁘게 발현됐어요. 색, 어, 크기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에이 오십삼 번 환엽 마리아입니다. 사십만 원이에요. 에이 오십사 번 요 아이는 레오파드 실버입니다. 요거 제가 좀 설명이 좀 길어질 것 같아요. 굉장히 잘생긴 아이라서 하고 싶은 말이 많아서 그럽니다. 레오파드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것처럼, 어, 그런 금발현, 우리가 후발성 좋은 금이라고 하는데, 지금 보시는 아이는 이렇게 안쪽 입장부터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안쪽 입장부터 밑에 있는 입장까지 모두 다 금발현 완벽하게 잘 된 아이고, 그리고 이런 입장 보시면 또 복륜으로 이 아이가 입장 금을 발현시켰습니다.
그리고 실버의 특징이죠. 이런 줄금 확실하게 다 들어가 있는 줄금 또렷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수형을 말씀 안 드렸는데 요 아이 입장 구성 보시면 지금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고 이렇게 옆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지금 층수도 좋고 옆에 모습, 위에 모습, 또 옆에 모습, 다시 정, 정면, 모든 곳에서 어떤 곳에서 봐도 완벽한 수형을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굉장히 금 또렷하고 수형 완벽한 아이, 레오파드 실버예요. 어, 모주를 하고 싶으신, 싶으신 분은 이 아이가 정말 최고의 모주가 될 것 같아요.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층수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입장 뒤쪽에 발현되어 있는 레오파드 실버금, 줄금까지 또렷하게 들어가 있고 복륜으로 발현됐어요. 에이 오십사 번입니다. 실버 사십만 원이에요. 에이 오십오 번입니다. 어, 이 아이는 마리아 이두예요. 지금 잎꽂이에서 나온 아이고 왼쪽, 오른쪽 이렇게 두 개의 얼굴이 있습니다. 아, 마리아 삼 두입니다. 제가 잘못 적어서 이 두, 제가 계속 이 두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지금 삼 두네요. 이제 봤어요. 저도 왼쪽, 오른쪽. 그래도 가격은 제가 뭐 이미 보여드렸으니까 뭐 다시 찍어서 여러분들께 가격 조정해서 보여드릴 수도 있겠지만 요 아이, 어, 십오만 원에 그대로 드리겠습니다. 금 보시면은 요 아이도 금 좋고 요 아이도 금이 좋아요. 그리고 요 아이는 뭐 또 또렷한 복륜금을 갖고 있는, 어, 자구입니다. 제가 총 하나, 둘, 세 개, 세 개 있어요. 자구. 사이즈 큰 아이 먼저 재볼게요. 큰 아이 사 센티미터고 모주와의 크기 다 재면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에이 오십오 번 마리아 이 두 아니고 삼 두입니다. 하나, 둘, 세 개 제가 잘못 적었어요. 요거 제가 확인 못했습니다. 아, 총 삼 두이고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에이 오십육 번 마리아입니다. 어, 요 아이는 어떤 손님께서 저한테 요청을 하셨어요. 제가 사진을 보여드렸는데 사진보다는 영상으로 한번 소개해달라고 해서 요 아이 한번 소개해드립니다. 어, 마리아 모주용을 갖고 싶으신데 좀 큰 아이 보여드렸더니 가격적인 부담이 있다고 하셔서, 어, 선생님께서 요청하신 이십만 원에 요 아이 보여드립니다. 어, 보시면은 굉장히 또렷한 금이고 얼굴도 잘생긴 아이예요. 모주용으로는 정말 최고의 얼굴을 갖고 있는 마리아입니다. 제가 지금 손바닥을 가리니까 빛이 들어오는 게, 어, 차단되면서 굉장히 또렷한 얼굴 확인할 수 있어요. 어, 영상 보시면서 요 아이 복륜금 그리고 입장 구성, 수형을 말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얼굴과 금발현 확인해 주십시오. 잠시 멈출게요.
제가 이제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옆쪽에서 발현되어 있는 잎장 뒤쪽에 금 발현, 그리고 제가 전체 다 보여드릴게요. 좀 자세히 말 보여달라고 하셔서 모든 잎장 또렷한 금으로 발현되어 있고, 어, 전체적인 얼굴 수형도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 크기 한번 재볼게요. 크기는 칠 센티미터는 조금 더 되는데 제가 칠 센티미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이 오십육 번 마리아, 굉장히 잘생긴, 어, 우리 시청자분의 요청, 요청으로 소개해드리는 마리아 모주용입니다. 이십만 원이에요. 오십칠 번입니다. 엘크혼. 이 아이는 엘크혼 쌩얼입니다. 어, 제가 미리 말씀드리면 사이즈가 좀 큰 아이예요. 이게 지금 십이 센티미터 화분인데 십이 센티미터에 거의 다 차요. 한 십 센티미터는 조금 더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사이즈 말씀드릴게요. 먼저 얼굴, 얼굴 수형 보시면은 굉장히 좋은 수형, 아주 반듯한 얼굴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은 안쪽에서도 이렇게 금이 잘 들어있고, 잎장에 보이는 복륜금, 가운데 녹, 또렷, 그리고 가장자리에 복륜금, 잎장 전체적으로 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잎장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화사하고 뽀얀 금, 뒤쪽에도 금 발현 색감 좋아요. 층수는 이 정도로 되어 있는 아이고, 어, 이 아이 크기 제가 말씀드릴게요. 크기가 이렇게 재면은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나와요. 십 점 오 센티미터 커팅 바로 할 수 있고, 커팅보다도 현재 이 아이 얼굴 굉장히 잘생겼고 금 확실한 아이입니다. 에이 오십칠 번 엘크혼이에요. 이십만 원입니다. 에이 오십팔 번입니다. 엘크혼 철화. 어, 요 앞에 제가 앞에서는 엘크혼 생을 보여드렸고, 요 아이는 철화입니다. 철화 엮임 여기서 시작해서 쭉 올라가면서 여기 바닥까지 철화 엮임 확인했고, 금 보시면 요, 지금 요게 뒤쪽이에요. 뒤쪽에 발현되어 있는 금 발현, 잎장 전체에 발현 다 돼 있고, 이렇게 옆으로 가면서 철화 엮임 다시 한번 봐주시고, 금 발현, 가운데 녹, 복륜금, 이렇게 여기도 보시면 또렷하게, 어, 철화 엮임 돼 있고, 또 금 발현. 음, 지금 요런 아이들을 보시면은 금 발현이 좋은 아이들만 여러, 여러분이 계속 보시는데, 제가 금 좋은 아이들만 따로 골라서 소개해 드리니까 금 이렇게 다 자, 좋은 아이들을 보시는 거예요. 실제로는 번식하다 보면 녹이 많은 아이들도 많이 나옵니다. 제가 가끔 정말 저렴한 아이 소개해 드리는데 그런 아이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렇게 재면 칠 센티미터가 나오고, 이렇게 재니까 조금 더 커요. 칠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에이 오십팔 번 엘크혼 철화 십오만 원입니다. 에이 오십구 번입니다. 엘크혼 철화. 어, 요 아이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철화의 엮임이, 금은 지금 화면에 나온 것처럼 예쁩니다. 가운데 또렷한 녹이 있고 복륜금 또렷하게 요런 입, 금이 잎장 전체에 발현됐어요. 옆에서 보시는 층수고, 그리고 금 발현도 좋고, 요 아이도 지금 철화의 엮임이 좀 반듯하게 좌우 대칭이 반듯하지 못해서 조금 저렴하게 드려요. 요런 아이는 커팅하셔서, 어, 번식하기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음, 좌우 크기가 육 센티미터 나오고, 어, 앞뒤로 폭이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얘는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나와요. 위에서 보시면 크기, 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어, 에이 오십구 번입니다. 엘크혼 철화 십만 원이에요. 에이 육십 번입니다. 엘크혼 철화. 어, 요 아이는 앞에서 보셨던 아이만큼 크기는 좀 커요. 크기는 비슷한데 요 아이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왜냐면은, 어, 앞에 아이는 굉장히 반듯하게 좌우 대칭 확실하고 철화 엮임 가운데 있었는데 요 아이는 철화 엮임이 요렇게 해서 옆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얼굴이 지금 또 몇 개를 분지돼 가지고 얼굴이 지금 몇 개로 분지가 돼 있어요. 요 아이는 요런 부분도 그렇고, 그리고 요런 부분도 그렇고, 어, 이렇게 반듯하지 못해서 요 아이 가격 좀 낮췄고, 어, 금은 완벽한 아이입니다. 잎장 뒤쪽, 그리고 앞에, 여기 앞에서 보시는 부분의 녹, 복륜금, 모든 잎장의 금은 다, 좌, 아, 다 발현이 잘 됐어요. 단지 요 아이가 지금 철화가 약간 휘어져 있어서 제가, 어, 이렇게 조금 저렴하게 내는 겁니다. 어, 왼쪽 오른쪽 사이즈 되면 이렇게 하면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여기서 끝까지 해서 하면 이 아이는 칠 센티미터 나온 아이입니다. 에이 육십 번이에요. 엘크혼 철화. 요 번식용으로 괜찮을 겁니다. 십만 원이에요. 에이 육십일 번입니다. 엘크혼 삼두예요. 어, 요 가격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위에서 보시는 모습입니다. 위에서 보시면 얼굴이 하나, 둘, 셋. 얼굴이 아니고 요, 요 아이는, 어, 몸, 몸통입니다. 몸이 세 개 따로 나눠졌어요. 하나, 둘, 세 개. 요 두 아이는 보시면, 어, 녹이, 요 한, 한 아이는 녹이 좀 진한 편이고, 요 아이는 또 희끗하게 잎장 전체에 묻긴 했는데 금이 좀 약하지요. 그리고 요 아이는, 어, 지금 금이 또렷하게 된 아이입니다. 이렇게 총 세 개의 아이가 있는 아이고, 요 아이는 뭐 초보자분들도 괜찮고 아니면은 매니아분들, 어, 다육이 집에서 취미생활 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아이입니다. 따로따로 커팅해서 키울 수 있는 아이. 요거는 전체적인 크기만 한번 재볼게요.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재니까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엘크혼 삼두예요. 오만 원입니다.
에이 육십이 번입니다. 이 아이는 레인보우 철화예요. 제가 레인보우 철화는 여러분께 처음으로 소개해드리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초점이 맞아서 이 아이가 아주 예쁘게 잘 보이고 있어요. 레인보우는 잎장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빛을 받으면 이렇게 무지개 빛이 나는 게 이 아이의 특징입니다. 잎장을 보시면은, 어, 무지개 빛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색깔이 보일 거예요. 잎장 안쪽, 어, 잎장 가장자리부터 시작해서, 가장자리부터 시작해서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색감이 조금씩 진하면서 점점 점점 옅어지는 이런 레인보우 느낌. 요 잎장 모두 다 그런 레인보우를 다 잘 살렸어요. 요 아이는 철화이고 지금 요 부분이 분지가 됐으니까 요 아이 지금 커팅도 할 수 있는 크기예요. 철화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 보면은 분지가 됐었고 다시 여기 얼굴 철화 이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 얼굴은 철화는 지금 가, 가운데 있는데 여기 살짝 휜 거는 철화 엮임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커팅해서 요는 철화 엮임 쫙 펴져가지고 예쁜 모양 만드시기 바랍니다. 바로 지금 두 개로 커팅할 수 있는 사이즈 레인보우 철화, 제가 오늘 처음으로 소개드리고 아직은 개수가 많아서 요 아이 하나밖에 없어요. 제가 하나만 소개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어, 레인보우 철화 지금 이 두로 분지됐으니까 요 아이 커팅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육십만 원이에요.